아들을 뒤주에 넣어 죽인 왕을 본 손자에게 일어난 일. 공연 알려줌 시간여행 그날, 정조, 복사꽃, 생각하니 슬프다. 여기 맏아들 효장세자를 잃고 칠 년 만에 영조가 얻은 아들 사도세자 이선이 있습니다. 영조는 이선을 태어나자마자 원자로 정하고 두 살 때 조선의 최연소 세자로 책봉했는데요. 두 살 때엔 천자문 육십여 자를 써냈고 세 살 때엔 사치와 검소를 구분할 정도로 총명하고 영특했던 세자는 여덟 살 때부터 왕세자 교육을 받으면서 영조와 잦은 갈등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학문보다는 그림 그리기나 무예, 잡서 읽기를 즐겼던 세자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영조는 신하들 앞에서도 아들을 엄히 꾸짖곤 했는데, 천안 무수리 출신 숙빈 최씨의 아들로 태어나 왕위에 오른 후에도 평생 불안함을 지니고 살았으며 이 때문에 철저하게 자기 관리를 했던 영조의 성격도 이에 한몫을 했죠. 부자간의 갈등은 세자가 대리청정을 시작하고 노론과 소론의 정치 갈등이 심해지면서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결국 세자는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한 경계증과 뇌병증 그리고 의대증을 앓게 됐고 그 결과 살인, 자결 시도, 방탕한 생활까지 하는 기행을 보였는데요. 이런 기행이 계속되자 천칠백육십이 년 나경원은 세자의 비행을 고발했고 영조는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세자의 생모 선의궁은 세자가 임금의 목숨을 노리는 반역을 저지르고 있으니 종사를 위해 세자를 대처분하라고 고하게 되는데요. 이를 들으며 분노한 영조는 세자에게 자결을 명하면서 폐세자 반교를 공표하고 끝내 세자를 뒤주에 가둬 죽이고 맙니다. 이는 만약 세자가 역모로 죽을 경우 세자와 세자의 부인 혜경궁 홍씨 사이에서 태어난 세손 이산의 임금 자격이 박탈되기 때문이었죠. 영조는 세손의 왕위 정통성에 문제가 될 것을 염려해 이산을 죽은 효장세자의 양아들로 입적합니다. 아버지가 그러했듯 여덟 살에 세손으로 책봉받을 정도로 이산은 영조의 사랑을 받았는데요. 영조는 수시로 세손을 데리고 경연에 참석해 신하들과 토론을 하게 했고 유교적 덕치와 군자로서의 국왕의 위상을 강조했죠. 이렇게 할아버지의 사랑을 받은 세손은 약 일 년간 대리청정을 하면서 국가의 정사를 직접 관장했습니다. 대리청정을 맡게 된 지 채 두 달도 되지 않았을 때 정조는 영조에게 승정원 일기 중 사도세자의 비행과 관련된 부분을 세초해달라고 상소를 올렸습니다.
영조는 정조의 효심에 감동하며 은으로 거북이 모양의 도장을 만들어주면서 효손이라는 이름을 붙여줬고 이 나라를 잘 이끌어달라는 친필 편지도 함께 전했는데요. 그렇게 영조는 세상을 떠났고 정조는 스물다섯의 나이로 왕위에 올랐습니다. 정조는 즉위하자마자 어머니 혜경궁 홍씨를 위해 창경궁에 자경전을 지었는데요. 사도세자의 위패를 모신 수은묘가 보이기 때문이었죠. 이 자경전에서는 혜경궁 홍씨를 위해 많은 진찬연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한편 개혁을 위해 정조는 규장각을 설치해 인재 육성과 학문 정치 구현을 위한 발판으로 삼았는데요. 선왕의 정치를 계승하면서도 동시에 여러 당파를 등용하는 정책을 펼치면서 자신만의 정치 리더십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정조는 한양에 버금가는 자신만의 이상도시를 건설하게 되는데요. 이곳이 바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수원 화성입니다. 이 수원 화성 주변엔 국영농장, 둔전과 농업 용수 확보를 위한 저수지 공사가 이루어졌고 자유로운 상행위를 위한 통공 정책이 시행됐습니다. 또한 근처에 화성 행궁을 지어 옮겨놓은 아버지의 무덤을 참배하기 편하게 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침전인 장락당을 행궁 안에 만들게 했죠. 장락이라는 표현은 왕비나 대비만이 사용할 수 있기에 혜경궁 홍씨가 사용하기엔 다소 무리가 있을 수 있으나 정조는 어머니를 장락처럼 대우하게 하며 효심을 드러냈습니다. 이렇듯 수원 화성엔 정조의 정치개혁과 사도세자와 혜경궁 홍씨에 대한 효심, 백성을 위한 애민정신 등이 집약적으로 녹아있음을 알 수 있죠. 한편 지난 시월 십일부터 십일월 팔일까지 열린 이천이십 년 제육 회 궁중문화축전의 온라인 프로그램으로 소개됐던 시간여행 그날 정조, 복사꽃, 생각하니 슬프다는 지금까지 소개한 영조, 사도세자, 정조, 삼 대의 슬픈 이야기를 재구성한 뮤직 드라마인데요. 작품은 창경궁에서 우연히 발견한 복사꽃을 따라 시간여행을 하게 된 한 소녀의 시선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죠. 부재에 있는 복사꽃은 사도세자가 뒤주에서 죽음을 맞이한 때쯤 피던 꽃으로 영조, 정조, 혜경궁 홍씨까지 모두 그날을 기억하게 하는 매개체로 등장하는데요. 회갑인 어머니에게 아들 정조가 효의 의미로 복사꽃을 주기도 하죠. 여기에 생각하니 슬프다는 영조가 세자의 죽음 이후에 직접 하사한 이름인 사도를 풀어서 표현한 것입니다. 이 밖에도 이천이십 년 선보였던 경회루 판타지, 창경궁, 빛이 그리는 시간 등 다양한 오프라인 콘텐츠와 아티스트가 사랑한 궁, 랜선 어린이 궁중문화축전 같은 온라인 콘텐츠도 다시 찾아올 예정이며 처음 선보이는 새로운 프로그램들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많은 이들의 지친 심신과 일상을 위로해준 축제, 궁궐과 예술, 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공연과 다양한 체험을 통해 전통문화의 오늘을 만나볼 수 있는 축제. 다가올 봄과 가을, 이천이십일 년이 더욱 기대되는 궁중문화축전입니다.